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찰칵.
이런 트렌디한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즐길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놓고 뭔가 불러 모을 그 다음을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저는 만들면서도 좋겠다.
온라인에서 컨텐츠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지금 내 이야기를 듣고 있는가예요.
일상 속 한화라는 저널 컨텐츠를 구성하였습니다.
좀 부끄럽긴 한데 뭔가 저에 대한 확신이 생긴 것 같은 게 제가 마케팅 활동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하는 건 여기가 처음이었는데 그래도 내가 아주 못하고 있진 않구나. 그래서 남들이랑 잘 어우러지는 사람이구나라고 그런 확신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 활동을 하면서 배워가는 게 일단 굉장히 많았고 캠페인이란 어떤 하나의 전략이 수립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공수가 들어가고 되게 많은 능력들이 요구되는구나라는 인상을 받았던 것 같고 그 과정에 이제 제가 함께하면서 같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한화그룹에서 이렇게 실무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보람차기도 하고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영보드 활동처럼 되게 지원도 많이 해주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있는 대외활동이 많이 없잖아요, 사실. 그래서 꼭 주저하지 말고 지원하셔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좋은 경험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